아, 부르기 전에 이 장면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이 장면은 겨울왕국 2에 나오는 안나가 엘사 언니가 혼자 떠나버렸고 올라프가 죽어버린 그 상황에서, 절망적인 상황에서
은돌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혹시 이해를 못할까봐. 이것이 스트라이트의 힘이다. 안 나오면 여기 있는 녀석들을 모두 끝장내주마. 이대로는 위험하겠어. 이 자식! 타이거! 야마토 알리스도 내가 상대해주마. <laughs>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타이거잖아. 역시 내 예상대로 나왔군. 버니 스플래시! 타이거가 없었어. 골! 흑! 어쩌고저쩌고 나와라 분신! 천상천하! 유아 독전! 패션! 흐! 간다! 필살! 부채의 힘으로! 스라장 반화 제로! 으랴랴랴랴랴랴랴랴랴랴! Easy to dance! Over easy to dance, ho! Easy to dance, ho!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뭐.